안녕하세요. 오늘 로블록스에서 토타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 오늘 팔십육 탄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, 아까 영상은 연필 아니 신체 리뷰였죠. 대충 이 드릴. 근데 오늘의 컨텐츠 연필 상자 멸망전. 근데 이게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백 개인가 천 개일 텐데, 그럼 바로 이 연필 이 녀석들 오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일 퍼센트, 영 점 일 퍼센트인데 과연 제가 영 점 일 퍼센트를 뽑을까요? 일 퍼센트는 뽑아봤는데 바로 여덟 개 슛! 여덟 개입니다. 과연 역시 시작은 꽝! 시작됐습니다. 연필 멸망전 두 번째 에피. 이번엔 이어서 또 가기. 아, 꽝. 아, 꽝. 안되겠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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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아, 우린가? 슉, 슉, 슉. 아, 이번에도 그러면 여기 썸머 크레, 아니 여기 뽑기 장소에서 슛 개발. 음, 어림도 없지. 실패할 확률도 높아요. 어이구야, 이거 확률이 심한데요? 그럼 저기는 무한모드. 제가 클람의 멸망전에서 싱어 한 개 뽑았는데 슛, 슛, 이백사십 개 얻었죠? 그때 슝슝 슝슝. 아, 싱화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. 여기 그럼 랭크 앞에서 아, 메카팬맨 그만. 그럼 여기 트레이딩 프라자 슛, 슛, 슛.
오! 싱화다! 오! 또 싱화! 여기 싱화 나왔거든요? Wow. Wow, wow, wow. 싱화가 떴습니다, 여러분들. 슉, 슉. 음, 어, 괴물. 괴물 두 개. 슉. 괴물. 어, 어. 괴물 꽝. 슛. 슛. 아, 옴. 다시 한번 슛. 슛. 어이구야. 이러면 안 되는데요. 여기 보니까 매일 가끔 하는 팜파라다이스에서 슛, 슛. 거결할게요. 여기 펜, 팽맵에서 바로 여덟 개. 슛! 아, 안 좋아요, 결과가. 다시 한번. 이영슛, 슛! 제발. 싱화라로. 더겨. 이번엔 보이드 맵에서 슛, 슛, 아, 음. 이번에 에이케이팜 여기서 슛, 슛, 제발. 아, 나 이번엔 여기서 슛, 슛. 아, 벌써 마지막이에요.
자, 그럼 마지막 상자깡 여덟 개 슉 슝슝슝슝 마지막. 아, 멸망. 더 모을 걸 그랬습니다. 어, 두 개. 옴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